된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빠죠. 정환 역을 맡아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신비극의 제왕 전투불가 배우로 저력을 드러냈습니다.
네, 조정석 씨는 영화 엑시트와 파일럿에 이어서 올해 좀비딸까지 여름극장가에서 그야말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죠.
서머킹!
네, 영화계 서머 킹!
예.
<laughs>
그렇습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예. 아, 손인사, 손 하트. 아,
네, 오늘은 그전 이미지 유머러스하고 어떤 귀엽고 이런 느낌보다는 오늘은 좀 뭔가 좀 젠틀하고 멋진 이미지로 여러분 인사를.
어, 그렇죠. 멋진 멋진. 예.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빠죠. 정환 역을 맡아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신비극의 제왕 전투불가 배우로 저력을 드러냈습니다.
네, 조정석 씨는 영화 엑시트와 파일럿에 이어서 올해 좀비딸까지 여름극장가에서 그야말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죠.
서머킹!
네, 영화계 서머 킹!
예.
<laughs>
그렇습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예. 손인사, 손 하트.
네, 오늘은 그전 이미지 유머러스하고 어떤 귀엽고 이런 느낌보다는 오늘은 좀 뭔가 좀.
어, 조정석 진짜 하이파이브 왜 이렇게 두 번이야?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조정석이 하이파이브 했다.
와, 조정석이다.
오, 오, 조정석이 하이파이브.